어, 현영님, 그 파츠 슬랙스 이름이 뭐예요? 아, 이 제품이요? 파츠 쓰리턱 balloon fit 와이드 슬랙스예요. 어, 형, 그 슬랙스 어디 거예요? 브랜드는 적어놨는데 파츠 쓰리턱 balloon fit 와이드 슬랙스. 어? <laughs> 저기요, 그 슬랙스 뭐예요? 파츠의 쓰리턱 balloon fit 와이드 팬츠입니다. 슬랙스 이름이 뭐예요? 파츠 쓰리턱 balloon fit 와이드 슬랙스입니다.
파츠 슬랙스 이름이 뭐예요?
파츠 쓰리턱 balloon fit 와이드 슬랙스 정보 좀요.
슬랙스 정보 좀요. 파츠 슬랙스 이름이 뭐예요?
형님, 슬랙스 정보 좀.
형님, 그 슬랙스 정보 좀 주세요.
오늘의 팬티는 무엇인가요?
혹시 아이, 학생 그
슬랙스 제품이 뭐예요? 자, 이거 파츠 쓰리턱 balloon fit 와이드 슬랙스예요. 아, 그렇구나.
예, 예.
그러면 컬러랑 사이즈는 어떻게 돼요? 어? 안녕하세요. 장비가 좋아진 현영입니다. 자, 이렇게 장비를 바꾸자마자 제가 오늘 진행을 해볼 컨텐츠는 제가 가장 즐겨 입는 슬랙스를 소개를 해드릴 건데, 인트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질문만 몇백 개씩 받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 제품도 설명을 해드리고 이것만 소개하고 가면 너무 허전하니까 다른 슬랙스들도 추천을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기 전에 뭔가 쎄함을 감지를 했어요, 제가. 이게 혹시 캐리오버 제품이 아니지 않을까라는 의문이 들더라고. 그래가지고 바로 파츠 담당자님한테 연락을 드렸는데 아쉽게도 이 제품은 현재 나오는 재고까지만 판매를 하고 이번 시즌부터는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 최애 슬랙스 소개였고 오늘 영상 뭐 여기서 끝내죠. 예. 어, 유바 빤지래끼야. 아이, 저크 저크. 어쨌거나 파츠 담당자님이 이어서 얘기를 해주시길, 가격대는 조금 더 올랐지만 쓰리턱 balloon fit 와이드 슬랙스를 조금 더 퀄리티를 높여서 프리미엄 딱지를 붙여서 추가적으로 제품이 발매가 됐다고 합니다. 퀄리티가 조금 더 좋아진 만큼 가격도 조금 오르긴 했는데 그렇게 많이 안 올랐어요. 삼만 원 중후반대에 구매가 가능해요. 그런데 정말 감사하게도 파츠 측에서 디벨롭된 새로운 프리미엄 버전 쓰리턱 balloon fit 와이드 슬랙스를 보내주셨거든요. 그래서 이전 제품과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옷걸이에다 걸어놔서 세팅을 해봤는데, 먼저 여기 그레이 제품이 제가 기존에 착용을 하던 제품이고 여기 베이지 슬랙스가 프리미엄 버전으로 새로 디벨롭된 제품입니다. 먼저 이 두 제품에 대한 특징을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쓰리턱 balloon fit 와이드 슬랙스라는 이름에답게 바지 전면부에 플리츠가 세 개씩 잡혀있어요. 그래가지고 되게 널널해서 입기도 편하고 되게 와이드하다 보니까 찰랑찰랑거리면서 감성적 무드를 내기 되게 좋아가지고 코디의 무드를 잘 살려주더라고요. 근데 싹 가성비로 가격까지 정말 착하다 라는 거 정도가 저는 특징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어쨌거나 제가 이 두 제품을 입어보면서 좀 느껴본 차이점에 대해서 알려드리자면은, 먼저 원단 혼용률이 조금 달라졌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구제품은 약간 거칠고 꺼끌꺼끌하다 라는 느낌이 조금 나거든요. 근데 또 프리미엄 라인은 무게감도 조금 가벼워지고 조금 더 매끄럽고 찰랑찰랑한 느낌이 나서 이게 좀 더 감성적인 코디할 때 잘 어울리겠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확실히 프리미엄 라인이 붙은 만큼 뭔가 좀 고급스러운 무드를 내준다고 해야 될까? 자, 그리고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일반 버전 제품은 할인가 기준 이만 원 중반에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제품인데 이만 육천 원에 저는 뽕 뽑았거든요. 프리미엄 버전 같은 경우도 프리미엄이 붙긴 했지만 삼만 원 후반대 정도로 생각보다 많이 안 올랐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전히 가성비 슬랙스로 추천을 드리고 싶은 만큼 계속해서 착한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박음질도 약간 차이가 있는데 옛날 제품은 이런 식으로 좀 덧대져 있기도 하고 박음질이 그렇게 퀄리티가 좋다고는 말을 못하겠거든요. 근데 프리미엄 버전은 이렇게 비교적 깔끔한 마감 처리까지 추가로 해줬습니다. 이 제품은 너무 많이 입었으니까 패스하도록 하고 프리미엄 제품 착샷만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프리미엄 버전의 바지를 입어봤는데 일단은 기장을 제외하고 전체적인 실루엣은 이전 제품과 동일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두 제품이랑 지금 제품 둘 다 티알 원단을 써줬지만 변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확실히 착용감은 조금 다르다고 느껴지는데, 기본 제품이 좀 더 묵직하고 처음 입으면 어색할 수 있는 슬랙스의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훨씬 더 찰랑찰랑하고 가볍고 편안한 착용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사실 극한의 효율충이어서 여름용 슬랙스, 겨울용 슬랙스 절대 안 입거든요. 이 제품도 제가 알기로 최대한 사계절 동안 입을 수 있게 제작을 했다고 하긴 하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겨울에는 내복을 입고 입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넣입을 해봤는데 넣입을 해줄 때는 기존 제품과 마찬가지로 실루엣이 굉장히 예쁘게 잘 잡혀요. 다만 아무래도 기장이 조금 길게 나오다 보니까 지금 저도 발등에 안 올려놓으면은 이런 식으로 조금 끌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단화랑 자주 매치를 할 거다, 기장 긴 거 소화하기가 조금 어렵다, 적당히 기장 수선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장 수선 어떻게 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가장 잘 맞았던 바지를 수선집 사장님한테 보여드려가지고 초크로 이렇게 쫙 기장 맞춰가지고 기장 수선을 하는 편이거든요. 너무 짧지 않게 바닥에 안 끌릴 정도로만 살짝 콩 쳐줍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백 번도 넘게 물어보던 슬랙스 새로 디벨롭된 버전까지 소개를 시켜드렸고, 비슷한 느낌이지만 다른 브랜드의 다른 와이드 슬랙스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무신사 스탠다드의 슈퍼 와이드 히든밴딩 슬랙스입니다. 사실 제가 이 제품이 출시되자마자 먼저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파츠가 워낙 할인을 많이 해가지고 파츠를 가긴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슬랙스 컨텐츠를 하기 위해 급하게 구매를 한번 해봤습니다. 확실히 이 제품이 약간 찰랑찰랑하고 감성지고 제가 전형적으로 좋아하는 와이드 슬랙스의 실루엣을 보여주는 제품이에요. 파츠랑 되게 성격이 비슷한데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자면은, 먼저 플리츠 같은 경우는 파츠 제품은 쓰리 tuck이라서 세 개가 접혀 있었는데 이 제품은 플리츠가 두 개가 들어가 있어서 보통 많이 보이는 형태의 플리츠를 넣어줬고요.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인데 바지 옆쪽에 보면은 안쪽에 이렇게 고무줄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고무줄을 안쪽에 넣어줘서 사이즈 조절을 유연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마감 같은 경우는 확실히 파츠 프리미엄 라인이 좀 더 신경을 써서 한 게 보여요. 그렇지만 여기에 이런 식으로 실리콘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상의를 넣어 입었을 때 상의가 빠지지 않게 도와주는 약간 그런 디테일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티알 원단을 써주긴 했는데 소재감 같은 경우는 무신사 스탠다드답게 여러분들이 가장 잘 알고 계시는 그 슬랙스 느낌, 되게 대중적인 슬랙스 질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것보다 이 제품도 가격이 굉장히 혜자스러운데 가격이 삼만 오천 원 정도로 굉장히 접근성 좋은 가격대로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슬랙스 하나 사겠다 하시면은 그냥 무탠다드 슬랙스 가셔도 되겠다 싶을 정도로 무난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다만 제가 굳이 파츠 슬랙스랑 조금 비교를 하자면은 이름에 걸맞게 진짜 슈퍼 슈퍼해요. 제가 원래 평소에 삼십 사이즈를 입는데 이 제품은 이십팔 사이즈를 입을 정도로 굉장히 널널하게 나오니까 여기 허리에 고무 밴딩도 있고 기호에 맞게 사이즈 다운을 하시는 것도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착샷 한번 보여드리면서 나머지 설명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무신사 스탠다드 제품도 입었는데 확실히 슈퍼 와이드 슬랙스라는 이름답게 사이즈 다운을 했음에도 되게 널널하고 찰랑찰랑한 실루엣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확실히 체감이 되는 게 이게 고무 밴딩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십팔 사이즈면은 제가 청바지였다면 조금 숨 쫄릴 그럴 사이즈거든요. 근데 여기 고무밴드가 잡아줘서 그런지 숨을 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좋은 점이 뭐냐면은 여름에 슬랙스로 너입 코디를 할 때는 저는 벨트를 안 쓰는 걸 선호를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고무밴드로 잡아주고 게다가 실리콘까지 이렇게 있어서 너입 연출을 하기 정말 좋아 보여가지고 이 부분을 되게 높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솔직하게 느끼는 바를 알려드리자면은 제가 무탠다드 슬랙스를 이 제품 말고 다른 슬랙스 제품도 가지고 있는데 슬랙스를 구매해야 되는데 어떤 브랜드에서 구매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면 저는 무탠다드 제품 가는 걸 안전하게 무난하고 가성비 좋게 시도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굉장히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럼 여기까지 가성비 좋은 두 가지 슬랙스를 추천을 드렸는데 여기까지는 뭔가 좀 아쉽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번에 소개해드린 두 제품보다 일, 이만 원 더 얹어서 조금 더 퀄리티 높고 괜찮아 보이는 제품을 가져왔으니까 마지막 제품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파츠의 투 플리츠 belted 슬랙스입니다. 담당자님한테 연락드리고 프리미엄 제품 받는 겸 해가지고 이 제품도 같이 받게 됐는데 추천해볼 직만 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하는 제품입니다. 자, 먼저 이 제품의 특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가장 눈에 띄는 특징은 벨트죠. belted 슬랙스답게 이렇게 벨트가 달려있어가지고 벨트를 이렇게 늘어뜨려서 연출해도 괜찮고 벨트 자체를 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까 무탠다드 제품과 같이 플리츠가 두 개로 잡혀 있어서 여유로운 실루엣으로 가져가주고요. 그리고 이게 텍스처감이 되게 독특해요. 이게 티알 원단이긴 한데 앞에 두 제품과 다르게 은은하게 광이 돌면서 바스락거리는 텍스처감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뒷라인 부분 마감도 프리미엄 라인처럼 깔끔하게 마감 처리를 해줬습니다. 무엇보다 여러분들한테 가장 추천을 드려야 되겠다고 생각을 한 이유가 쓰리턱 슬랙스를 제가 추천을 해드리려고 영상을 찍는 거였잖아요. 이 제품이 기장 빼고 스펙이 다 똑같아요. 가격 같은 경우는 파츠 프리미엄 라인보다 조금 더 비싸긴 한데 그럼에도 사만 원 초반대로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을 가지고 있는 바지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럼 이 제품도 착샷 한번 보시면서 남은 설명 이어나가 보도록 하죠. belted 슬랙스도 한번 입어봤는데요. 입어보니까 확실히 쓰리턱 팬츠랑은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제가 기장이 좀 더 길다고 했지만 왜 추가적으로 수선에 대해서 언급을 안 했냐면은 이게 기장이 미디움 기준 백십으로 떨어지거든요. 이게 수치가 조금 잘못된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바닥에 안 끌리고 오히려 곱창져가지고 감성있게 코디하기 되게 좋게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수선에 대해서 언급을 안 드렸던 거고, 확실히 소재가 이런 바스락거리는 소재라서 그런지 착용감이 너무 좋다. 그리고 이제 여기 belted 디테일까지 더해줘서 여름에 반팔에다가 약간 이런 식으로 belted 디테일로 무심하게 툭 이런 디테일 넣어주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얘기를 해보자면은 앞에 소개해드린 두 제품 입문용으로 정말 훌륭하고 괜찮은 브랜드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지만 지금 소개해드린 제품 중에는 제일 만족도가 높긴 하거든요. 애초에 마음에 안 들었으면 여기 소개를 안 했을 거예요. <laughs> 근데 뭐 충분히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릴 메리트가 있다고 느껴가지고 한 번씩 쭉 둘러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싶다는 걸 마지막으로 슬랙스 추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저의 애착 와이드 슬랙스와 그와 비슷한 몇 가지 제품을 추천을 드려봤는데 어떠셨나요? 진짜 룩북 하나 만들 때마다 계속 받는 질문 중에 하나여가지고 아 진짜 영상을 만들 때가 오긴 했구나 하고 만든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슬랙스에 대해서 좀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답변과 대안이 조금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감사하게도 제가 아직은 정말 많이 부족하지만 구독자분들이 아무래도 점점 좀 늘어나다 보니까 옛날처럼 모든 영상이나 모든 댓글에 답변을 드리지 못하고 있어요. 무례한 댓글이나 디엠도 많고 약간 그러다 보니까 요즘 조금 조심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양해를 해주셨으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영상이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어, 형, 형, 형!
어, 왜, 왜, 왜?
그 니트 집은 어디 거야?